집에 딱 왔는데 걔, 걔, 아, 저 진짜 언니 걔 진도가, 어, 어, 진도가 털이 그렇게 많이 빠져요.
나 눈물 날라 그래.
나 몰랐거든요.
<laughs> 잠깐만.
진도, 진돗개가.
<laughs> 방송은 라디오잖아.
네.
재밌어?
저 솔직히 너무 재밌어요.
어, 되게 뭔가 다이나믹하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인데 라디오니까.
아, 아, 근데 의외로 매우 다이나믹해요.
어떤 점이?
제가 사실은 방송 출연으로 제일 먼저 시작을 했다가 번역 작가로도 있었다가 그 다음에 방송국을 티비에스 쪽으로 옮기면서 아예 메인 작가로도 같이 하고 출연도 같이 했었어요. 그러면 총 프로그램을 그냥 다 쓰, 써본 경험이 생겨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하면서 정말 많이 힘든 것도 있었는데 재밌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앞에 오프닝도 제가 다 써야 됐고 막 섭외 같은 것도 해볼 일이 없는데 그런 것도 해보고 통역사로만 계속 in-house로 일하다가 주어진 일만 이렇게 하다가 완전 새로운 세계에 온 느낌? 그리고 제가 가장 재밌다고 생각한 이유는 통역은 어찌됐든 남의 말을 옮기고 제 의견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이거는 내 말을 할 수 있는 거?
음. 음.
제가 그거를 좋아했더라고요. 지금 돌이켜보니까 내가 화자가 돼서 이야기하는 거?
음.
그래서 재밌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음.
되게 이렇게 살아있는 느낌을 받긴 했어요. 그때.
음.
재밌어요.
작년에 그렇게 방송 데뷔도 했는데 되게 뭔가 많이 했잖아.
<laughs> 네.
너 인스타그램 보면은 살면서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보자 약간 이러면서 자격증도 따고 책도 내고 <laughs>
아, 네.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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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별짓을 다 하고 살았죠.
어떻게 그렇게 하고 싶은 걸 다 해보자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야? 어떤 계기가 있었어?
계기가 있었어요.
어.
사실은 계기가 있었고 겨울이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 순간은. 어, 이렇게 돌이켜보니까 너무 제가 억눌린 채 그냥 대학원 가서 거의 마치자마자 바로 취업을 하고 막 칠 년, 팔 년을 계속 막 쉼없이 뭔가 달려온 느낌이었는데 그게 약간 번아웃을 넘어서서 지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지치고 또 하나는 내가 진짜 좋아서 하는 게 맞나?
음.
이 의구심이 갑자기 들기 시작하면서 아, 모르겠다. 다 그땐 하기가 싫은 거예요. 아무것도. 그럴 때 이제 원래 강아지 임시보호를 하고 싶은 생각은 했었어요. 생각만 늘 하다가 그때 그냥 갑자기 해볼까?
음.
그래서 갑자기 저도 모르게 막 그런 보호소에 연락을 취하고 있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요건이 그렇게 까다로운지 몰랐어요. 입양보다 오히려 더 까다로운 게 임시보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공간도 다 공유를 해야 되고 미리 사전에 내가 집에 얼마나 머무는지 이런 거 다 확인을 하시고 그런 끝에 마침 또 겨울이가 또 된 거예요.
겨울이 임시보호를 하면서 이제 그때 또 그때 책을 같이 쓰기 시작했죠. <laughs> 겨울이 위주로 에세이를 쓰기 시작을 했고 거의 일기 가까워요. 겨울이 임시보호 일기처럼 그렇게 시작을 하다가 그러면서 이제 서서히 아 그래 이거 책 쓰는 게 솔직히 처음에는 어떻게 내가 책을 써? 이랬어요. 내가 무슨 근데 이게 사실 뭐 이렇게 판매되는 건 아니니까 그냥 소장용으로 하면 재밌겠다 이 생각으로 일단 하긴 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음,
그래서 두 번째는 소설도 한번 내봤거든요.
음, 어, 그건 몰랐어.
어, 그, 그런 것도 해보고 되게 많이 했더라고요. 근데 누가 그래요. 음, 가만히 못 있는 병 있다고 너. 가장 큰 계기는 거기 뭐지? 요가 자격증 따면서 그게 영어 수업이었어요.
아,
홀랜드에서 온 분이었고 그분이 합기도를 하다가 요가, 요기 전문 요기가 되신 분인데 이제 다 수업을 듣는 친구들이 한국인이 많이 없어요.
음,
근데 그때 그랬어요. 제가 그때 어떤 상황이었냐면 아이티 프로젝트에 투입이 돼서 통번역사로 일을 하다 하는데 프리랜서 하고 있을 때 그때 월화수목금은 통역사로 밤낮 없이 그걸 하면서 그 전에 제가 과외를 좀 여러 개 했었는데 그분들을 주말에 다 본 거예요. 그러니까 토일을, 그러니까 월화수목금토일을 쉼없이 달렸어요. 근데 딱 한마디에 제가 그 과외를 다 그만둔 적이 있어요. 그 선생님의 한마디. Be your bestie? 스스로를 좀 아껴줘. 이 마디에 어! 어! 그러네? 내가 너무 좀 그때 제일 그게 심했던 것 같아요.
음,
제 스스로를 좀 바꾸려고 많이 노력하고 그 이후로 제가 방송도 데뷔를 하게 됐고.
음. 그, 그, 나도 약간 비슷하긴 한데, 그, 나 스스로에겐 되게 harsh한 스타일이었고, 나는, 어, 내가 지향하는 점이 있으면, 그러니까 나보다 노- 높은 사람, 내가 원하는 걸 이미 가진 사람, 그 사람을 롤모델로 삼아서 따라가고 싶어 하고, 그러다 보면은 내가 부족한 것밖에 안 보이니까 너무 스스로를 갉아먹는 거야.
<clears throat> 네. 어, 제가 그래요, 언니. 음. 음. 맞아요. 어, 맞아요. 어, 맞아요, 언니. 너무 나랑 비슷하다.
아무리 노력해도 나는 제자리인 것 같고,
맞아. 어, 어떡하지? 저예요? <laughs> 언니 저인 것 같아.
그렇게 살았지. 근데 살다가 나도 많이 바뀌긴 했고, 바뀐 계기가 뭔가 나는 너처럼 딱 어떤 포인트가 있었던 건 아닌데, 좀 자연스럽게 바뀌었던 것 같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렇게 변화가 되고 나니까 좀 나 스스로를 되게 많이 알아갈 수 있었던 것 같아.
어, 맞아요. 스스로 알게 되는 게 전 진짜 너무 좋았어요.
어, 그러니까 내가 내 시선이 항상 나보다 나은 사람에게 향해 있다면, 이제 내가 나를 보고 있는.
어, 어, 저도 그래요, 지금.
그래서 난 내가 행복한 게 더 좋고, 지금은.
어, 뭐 어떡해.
<laughs> 어,
똑같아요. 진짜 저 그 이유 하나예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해보자라고 그렇게 인스타에 올린 이유도 왜냐면 제가 여태까지 남의 시선에 엄청 신경 쓰고 살았더라고요.
어, 맞아.
그래서, 그래서 고민이 많았던 것도 통역사가 된 것도 내가 진짜 하고 싶어서 된 건가?
음,
최근에 작년 딱 그 기점을 이후는 그냥 완전히 저한테 신경 쓰고 있어요. 그 누구도 신경 안 쓰고 남이 뭐라고 하던 내 만족이 제일 중요하다.
음,
그래서 운동도 그래서 진짜 시작하게 됐고, 뭐 여러 가지 배우는 것도 그냥 내가 배우고 싶으니까.
음, 맞아. 그- 그러면서 뭐 찾아가는 것 같아. 내가 어떤 걸 좋아하고 어떤 거를 좀 지속하고 싶어 하고, 음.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또 내가 생각했을 때, 어, 난 이거 너무 좋아할 것 같아라고 시도해봤는데 막상 안 맞는 것도 있고, 어.
아, 안 맞는 것도 있어요. 어, 정말 맞아요. 옛날에는 사실 되게 주저를 많이 했거든요. 아이, 마음만 먹고 행동을 안 옮겼다면 지금은 일단, 아, 생각이 딱 났어요. 자연아, 이거 하고 싶어? 일단 가보는 거예요.
근데 맞아.
음.
운동을 하는 것도 내가 나를 사랑하고 아끼는 방법 중에 하나더라고.
어, 저도 그래요, 지금. 계속 재등록을 하는 이유도 저도 처음에는 그 미용 목적이 아니었다면 거짓말인데 지금은 오히려 안 하면 불안한 상황이 돼버린, 약간 루틴처럼 그냥 찍고 와요. 찍고 씻고 오는 공간이 돼버렸어요. 어, 되게 비슷하다.
어, 진짜. 나도 몰랐어.
몰랐어요, 진짜. 어. 그래서 운동 계속해요.
어.
어, 진짜 끊을 수 없어.
그러니까 굳이 헬스장을 가지 않더라도 뭐 산을 간다든지 어떤 움직임을
응, 맞아요. 네. 일부러 자리를 박차고 나와서 그냥 햇빛 보고 걷고 아무것도 없어도 그냥 걷고.
음,
사실 그때 겨울이 임보하면서도 어쩔 수 없이 걔가 진도 믹스여서 내 오피스텔 안에 있기에는 애가 버거운 거예요.
산책시켜줘야 돼.
너무 나가고 싶어하고 열, 너무 애기니까 나가야 되는 상황이고 또 제가 훈련을 다 시켜줘야 되는 상황이니까 진짜 아침 저녁으로 산책시키고 오히려 그러면서 저는 힐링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때 되게 힘들었거든요, 사실. 그 아이한테는 제가 어떻게 보면, 왜냐면 안락사를 앞두고 있는 친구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도움을 제가 준 걸 수도 있죠.
아,
그리고 또 좋은데 입양을 가게 됐고, 원래는 해외 입양을 추진하던 아이였어요.
음.
진도는 한국에서 조금 인기가 없다 보니까 또 진도 믹스니까 너무 귀여운데, 제 눈에는 너무너무 귀여운데 너무 진도 믹스가 사실 보호소에 너무 많아요.
아, 그래? 너무 귀엽던데? 어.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근데 그냥 겨울이 생각하면 사실 요거 인터뷰 앞두고 제가 썼던 에세이를 건 일 년 만에 다시 열어봤어요. 근데 진짜 절절하게 썼더라고요. 제가 <laughs> 막 겨울이한테 쓰는 일기도 있고 편지도 있고 막 겨울이 입양이 결정 나고 나서 제가 썼던 글이 막 있는데 헉, 내가 이런 감정을 느꼈구나 하는 거를 다시 돌이켜보니까 헉, 또 눈물 나더라고요.
어.
제가 정말 울면서 보냈거든요, 걔를.
음.
너무 정이 들어가지고. 보내는 날 저 진짜 숨을 못 쉬도록 울었거든요.
음.
어, 그리고 그 딱 보내고 집에 딱 왔는데 걔, 걔, 아, 저 진짜 언니 걔 그 빈자리가 탁 보이는 거예요.
나 눈물 날라 그래. 어.
내가 짐을 다 싸서 보냈는데 그리고 이렇게 청소를 해도 해도 털이 나오는 거예요. 그 진도가, 어, 어, 진도가 털이 그렇게 많이 빠져요. 나 몰랐거든요.
<laughs> 잠깐만.
진도, 진돗개가. <laughs> 안 돼, 안 돼.
웬일이야.
언니 울면, 언니 울면 나도 운다고요.
근데 그 약간 내가 생각했던 거는, 그러니까 임보라는 게 뭐 하나의 형태가 될 수는 있지만 생명체를 내가 끌어안고 산다는 게 되게 불편한, 너가 말한 것처럼 뭐 희생도 있고 뭐 떠나보내야 하는 아픔도 있고 어떤 불편함을 감수하고 가는 거지만 그게 우리에게는, 사람에게는 더 큰 어떤 어쨌든 힐링이나 회복이 되는 거잖아.
네. 음. 네.
근데 나는 그거를 이제 생각하면서 좀 이제 자연도 비슷하지 않을까.
네. 음.
우리가 맨날 뭐 불편, 우리가 조금만 불편하면 지구가 살아나요 이런 얘기를 하는데 불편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거를 강아지나 어떤 뭐 식물이나 이런 걸로 대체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너무 그 불편함을 감수할 정도로 사랑스러운 애들이니까 어, 비슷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된 것 같아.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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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음. 어쨌든 자연도 뭐 수- 숲이든 나무도 움직이진 못하지만 생명들이고,
음. 어쨌든 저희한테 엄청난 도움을 주고 있는데 우리가 미처 잘 모르고 있는 그런 거죠.
음, 그치. 어, 그리고 그 불편한다라는 단어에서 주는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얼마나 큰 회복을 느끼는지는 잘 생각하지 못하고 그냥 반대만 하고 있는 것 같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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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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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궁금했는데, 그러니까 방송 프로그램 중간중간에 광고처럼 나가는,
네네네네. 네, 캠페인이에요. 저는 환경 캠페인을 맡겨주셔서 하게 됐는데 그걸 하는 이유는 되게 놀란 게 해외 청취자들이 굉장히 많이 듣더라고요.
음,
왜냐면 케이팝 이런 게 인기가 많다 보니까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들도 청취하는 프로니까 좀 한국을 좀 어떻게 됐든 좋게 알리는 거다 보니까.
음,
근데 팔월부터 투입이 됐거든요. 팔월은 미니멀리즘.
음,
그러니까 제 나레이션만 나가는 게 아니고 유명한 뭐 인플루언서나 아니면 연예인 목소리까지 같이 해서 이제 해외에 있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한국에 있는 외국인들한테 알리는 거죠. 우리 이렇게 하자. 어, 너도 참여해. 약간 이렇게 조금 독려하는, 장려하는 그런 캠페인이라서. 그래서 팔월은 미니멀리즘. 조금 좀 적게 사고 <laughs> 너무 막 그렇게 원하는 대로 다 그렇게 하지 말고 <clears throat> 있는 것 좀 아껴서도 쓰고 이런 취지였고, 구월은 요즘에 아무래도 딱 겨울 얘기를 했지만 펫 웨이스트 얘기였어요.
음.
그래서 네, 진짜 말 그대로 그 강아지 변 처리 잘하자 이거예요.
변을 말하는 거야? 아, 그게 환경이랑.
환경에 예를 들어 그냥 막 버리고 그냥 예를 들어 치우지도 않고 그 안에 들어있는 예를 들어 안 좋은 균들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얘기하는데 전 생각도 못했어요, 사실.
음. 아. 약간 그 퇴비같이 생각될 수도 있는데.
네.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그게 처리를 제대로 안 하면 그걸 제대로 해서 쓰레기로 버리던지 아니면 화장실 뭐 변기를 통해 버리던지 뭔가 이런 거 제대로 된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면 다른 병균들이 같이 거기 쌓여서 오히려 더 뭐 식물이나 아니면 길 뭐 위생이나 이런 거에 영향을 미친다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음. 음.
그런 게 있었고 또 시월에는 저도 처음 듣는 거였어요. 엠제코?
엠제코?
언니 들어봤어요 혹시?
뭐 줄임말이야?
엠제코. 엠지 generation하고 eco-friendly 합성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걸 몰랐는데 엠제코 하면 어, 요즘에 신조어래요.
아. 어.
아무튼 근데 내용이 뭐였냐면 저희가 늘상 먹는 약, 알약, 뭐 물약 이렇게 약, 약국에서 사는 약들을 제대로 처, 처리를 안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음.
저 같아도 그냥 버리잖아요.
그냥 일반 쓰레기에 버리지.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약국에 버리는 곳이 따로 있대요.
음.
저 진짜 몰랐어요. 음, 그래서 <laughs> 어, 그래서 그런 처리하는 거 관련해서 나레이션을 했었고, 십일월은 이제 일상생활 속에 그 탄소 발자국 줄이는 거.
음.
가령 언니도 환경을 이렇게 관심 있으니까 극장이나 이런 데서는 power saving mode로 전환을 시켜놓는 것 자체, 네, 그것만으로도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인다고 하더라고요.
아, 핸드폰?
그런 내용을 실는다거나 아니면 세탁기 돌리는 것도 한꺼번에 여러 개 모아가지고 돌려, 이왕이면 물도 아끼고 뭐 전기도 아끼고 막 이런 내용.
음. 음.
되게 신기한 건 다음 거는 채식주의 관련된 거예요.
음.
이게 아리랑이라는 프로 자체가 한국에 대해서 알리는 프로다 보니 한국은 환경에 대해서 이런 것도 하고 있어가 취지인 것 같아요.
음. 아.
어, 우리는 이런 운동도 하고 있고 이렇게 해서 우리 좀 더 같이 좀 좋게 만들어 보자인 것 같고 또 한국에 대해서 제대로 알리는 거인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음. 음.
되게 놀랐는데 가끔 그 시기별로 중요한 무슨 날이 있으면 그 주제에 맞게 또 그 주는 그렇게 이루어지거든요. 환경과 관련된 무슨 날이 있거나 또 최근에 컵 무슨 회의 있었잖아요.
어, 기후. 음.
그러면 또 그 관련된 사람들 인터뷰도 하고 얘기를 하면서 환경 이야기 같이 나와요. 그러면 그 사람들의 댓글들을 보면 어, 나는 이렇게 해. 혹은 우리나라에선 이런 걸 하고 있는데 한국은 이런 걸 하는구나.
음.
이런 반응들이 사실 실시간으로 오긴 하더라고요.
음.
그 펫 웨이스트 관련해가지고 지금 생각난 게 내가 어제 제주도에서 이제 못난이 농산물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거를 구출해내는 활동에 참여를 하고 왔는데 사실 이게 농부들의 입장에, 농민들의 입장에서는 다 수거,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한라봉이다, 귤이다, 귤 나무에서 귤을 따야 되는데 상품 가치가 있는 거를 따고 남은 것들까지 다 딸려니까 인력이 부족한 거야.
네네. 음. 음, 음. 그쵸.
그래서 남겨두던지 아니면은 뭐 알아서 떨어져서 썩어버리던지 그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태인데 어, 얼핏 생각하기에는 자연으로 돌아가는 거니까 뭐 퇴비처럼 어, 괜찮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는데 너가 말한 것처럼 얘네도 부, 부패하면서 생기는 가스가 자연을 이제 파괴를 시키고 토양을 산성화시키고 어, 그래서 나는 어, 그거는 생각지도 못해가지고
아. 음. 아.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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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저도 전혀 생각 못했던 부분이었는데 뭐 거기서 생기는 박테리아나 막 이런 얘기를 막 하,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음.
그 우리가 약간 잘못된 정보라든지 혹은 잘 모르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진짜 정보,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긴 됐어.
음.
뭐 음식물 쓰레기도 그냥 길, 이 뭐지, 화단에 버리거나 이렇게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아니잖아, 그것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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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것 다 전혀 아니죠.
음,
벌레가 생길 수도 있고 그게 결국에는 좀 안 좋은 박테리아나 이런 게 생기면 결국에 또 토양이 안 좋게 되고 만약에 토양에서 뭐 지하수를 우리가 먹어야 되는 상황이면 그것도 영향을 끼칠 수 있고 이게 좀 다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거를 사실은 환경 캠페인 하면서 비로소 그제서야 조금 생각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음, 맞아. 음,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좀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음.
음.
또 그거를 이제 사람들이 캠페인을 듣고 어떤 한 명의 마음이 또 움직이면은 그 사람의 삶에도 변화가 있을 수 있고 다 좋은 변화로 조금 조금씩 이어지지 않을까.
아, 그쵸, 그쵸, 그쵸. 아우, 네, 네, 네. 뭐 어떤 측면이라도 조금 좋은 영향을 끼치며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의 행복하자에 들어가 있는 거이기도 하거든요.
음, 근데 약간 내가 행복하고 내가 안정적이면 그 영향이 남한테도 잘 가는 것 같더라고.
음, 음. 너무 좋다.
그래서 좀,
근데 언니 그 말. 방금 그 말 너무 좋다. 어, 근데 너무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내가 덜 예민해지고 내가 좀 마음이 편하면 나도 모르게 되게 좋은 뭔가 이런 뭐라 그럴까 바이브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게 좀 남들한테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을까요?
음,
음. 내가 행복하면 다 자연스럽게 되는 거고 너무 그렇게 아등바등 살 필요 없다.
음. 또 돌아보면은 다 그게 계기가 돼서 또 다른 경험도 하게 되고 그 경험이 돌이켜보면 좋은 경험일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긴 하지만 어, 뭐 또 그러면서 배우고 성장하는 거지.
맞아요. 음, 진짜 맞아요. 맞아요. 아닐 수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어, 그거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도 최대한 그렇게 살고 싶긴 해요. 후회 없이.
음,
그래서 좀 이것저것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누구는 쉼이라는 게 그냥 집에서 침대에 누워서 넷플릭스나 이런 거 보면서 뒹굴뒹굴 하는 게 쉼이 있다면 자윤 씨는 뭔가를 배우면서 쉬는 것 같아요. 이 한마디에 아, 어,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가만히 못 있는 병이라기보단 저는 오히려 뭔가 배우면서 오히려 쉬고 있다?
음. 음. 음.
요즘에는 음, 음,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만족스러워요.
음.
음.
그게, 그게 최고인 것 같아. 점점 사람들이 본인의 만족도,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고 내가 뭘 할 때 만족하는지를 알고 거기서 그냥 행복함을 느꼈으면은 좋겠는데.
음. 음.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어떨지 모르겠는데 진짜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면 좋겠어요. 남 눈치 좀 안 보고.
음.
제가 극도로 그랬거든요. 그냥 하던 대로 내가 좋아하는 거 하면서 그게 꿈이라면 꿈인 것 같아요. 행복하자.
음.
나한테, 내 스스로한테 내가 내 최고의 친구가 되자.
음.
그거 하나.
Be your bestie.
Yeah, be my bestie. 그게 나의 목표예요.
음.
음.
오늘 시간 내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어, 언니 별 말씀을요. 너무 좋았어요, 저도. <laughs> 안녕.
<laughs>
Reducing your shower time and doing your laundry in one go, using your cell phones on power saving mode and turning it off while in the movies can also help with reducing carbon emissions. Small actions, big changes. Offer the challenge?